한의원에서 좀 이 치료가 잘 되는 이명의 경우에는 일단 난청이 없으셔야 되고요. 일시적으로 이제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나 불면증이 생겨서 오시는 이명의 경우는 그나마 치료가 잘 되고, 보통 한의원에 오시는 이명 환자분들의 경우에는 보통 이비인후과에서 치료가 안 된다는 얘기를 듣고 오랫동안 방치를 하시다가 오시는 경우가 많으신데요.
음, 음, 네. 아,
어, 난청도 많이 진행되어 있고, 그다음에 혈압, 뭐 당뇨, 고지혈증, 그리고 여러 가지 약물을 많이 복용을 해서 간, 신장 기능이 많이 떨어져 있는, 전체적으로 이제 문제가 많은 상황이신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네. 음, 음, 네. 네.
일단 침, 약침, 한약 치료를 일단 기본적으로 하는데요. 어, 한의원은 저희가 이제 변증이란 걸 하잖아요.
네.
그래서 가장 많이 나타나는 이제 한의학적 변증에 담화 그리고 신허라는 변증이 있는데, 담화 환자 같은 경우는 대부분 이제 얼굴이 그냥 봐도 좀 뻘거신 경우가 많으시고, 당연히 아까 말씀드린 경피 적외선 체열 검사를 해보면은 얼굴 그리고 귀 주변에만 이제 열감을 많이 나타내는 경우가 많으시고요.
네, 네. 어, 아, 네, 네. 아,
반대로 이제 신허 이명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위쪽 열감보다는 허리 아래쪽에 냉감이 많으신, 그리고 뭐 보통 체형도 조금 왜소하시고 그러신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네. 음,
그리고 어, 이명 난청 환자들은 대부분 이제 경추부 주변에 근육이 많이 긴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쪽에 침치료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네. 네, 네.
어, 풍지, 그리고 풍부, 그리고 뭐 청회, 청궁 이런 주변의 혈자리를 자극을 해서 순환이 잘 되도록 도와드리는 치료를 같이 하고 있습니다.
음, 네.
한의원에 내원하셔서 아까 말씀드린 그 여러 가지 변증이 사실 하나만 나타나신 경우가 보통 없으시고요.
네. 네.
두세 가지를 겸하고 계신 경우가 많기 때문에 좀 정확한 진단을 받으시고 맞는 치료를 하시면은 조금 더 이명 치료를 잘 받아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이명이 보통 귀의 문제로 생각이 되는데 뇌의 문제랑 연관지어서 치료를 하신다고 하셨는데 이게 불면증이나 수면장애 이런 것도 관련이 있는 건가요?
음, 음, 음. 네네. 그쵸. 네, 네, 아주 긴밀하게 관계가 있는데요. 어, 이 부분을 설명드리려면 이게 뇌에는 두 가지 기능이 있거든요.
네.
우리 뇌는 아주 특이하게 이제 잠을 자는 동안 청소를 하는 그런 시스템이 있고요. 이걸 이제 글림프 시스템이라고 하는데, 불면증이라는 게 생기면은 청소 기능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그만큼 이제 노폐물이 많이 쌓이게 되는 거죠.
음, 음, 네.
그러면은 이게 길게 봤을 때는 치매의 원인이 되기도 하고요.
네.
짧게 봤을 때는 이제 청각 내에도 문제를 일으키기 때문에, 그러니까 귀에서 소리가 정상적으로 들어와도 뇌에서는 그만큼 인식을 못하게 하기 때문에 이명을 발생시키기도 합니다.
네. 네.
그리고 소리 억제 기능이란 게 있는데요.
소리 억제 기능이요.
네네. 우리가 이제 살면서 이 모든 생활 소음을 다 듣고 산다고 생각하면은 아마 굉장히 괴로울 수밖에 없어요.
네. 아, 그쵸, 그쵸.
그러니까 그래서 뇌에서는 알아서 우리가 들을 필요가 없는 소리들을 제거해주는 소리 억제 기능이란 게 있는데, 어, 불면이 생긴다거나 뭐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나 이런 일들이 생기면은 뇌가 그 기능을 점점 하지 않게 되고요.
네. 네.
그러면은 평소에는 잘 듣지 못하는 소리들, 그러니까 예를 들면 뭐 냉장고 모터 소리, 그리고 뭐 전구, 조명 소리 이런 것들이 크게 들린다고 표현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